마음을 켜는 시간, 마음심TV. 그때 무진의 보살이 부처님 앞에 나아가 두 손을 모으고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관세음보살께서는 어떤 인연으로 관세음이라 이름 지으셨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진이여, 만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중생들이 고통과 재난에 시달릴 때 한마음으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면 그 이름을 들은 관세음보살은 즉시 그 음성을 살펴듣고 그들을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큰 불길 속에 빠졌을지라도 관세음의 이름을 외우면 불길은 곧 물결이 되어 사그라들고 거센 파도에 휩쓸려 바다 한가운데 떠돌아도 그 이름을 부르면 안전한 땅으로 이끌려 살아나게 되느니라. 재물을 구하려 바다를 떠도는 상인들이 악한 귀신에게 붙잡힐 위기에 닥쳤을 때 그 가운데 누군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그 이름의 힘으로 모든 재난이 사라지고 그 배는 무사히 항해를 마치게 되느니라. 칼과 몽둥이를 들고 다가오는 자가 있어도 관세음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그 흉기가 부서지고 해치려는 마음이 사라지며 억울한 누명을 써 쇠사슬에 묶이고 옥에 갇힌 사람도 관세음의 이름을 외우면 그 쇠사슬은 스스로 풀리고 해방되게 되느니라. 험한 산길을 넘는 상인들이 도적떼를 만나 위태로울 때 그들 가운데 누군가 외친다. 모두 두려워 마십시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 이름을 한마음으로 외치는 순간 도적들의 악한 마음은 사라지고 상인들은 모두 무사히 길을 가게 되느니라. 욕망에 사로잡힌 이는 관세음을 염하며 탐욕을 여의고 분노가 가득한 이는 그 이름을 외우며 성냄을 잇게 되며 어리석음에 갇힌 이는 관세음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게 되느니라. 어떤 사람이 훌륭한 아들을 원할 때 관세음보살을 공경하고 공양하면 지혜롭고 복이 많은 아들을 얻게 되고 딸을 원할 경우에는 단정하고 덕이 뛰어난 딸을 얻게 되며 그 딸은 많은 사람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되느니라. 관세음의 이름을 지니고 공경하며 예배하는 사람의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니라. 무진이여, 중생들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듣거나 그 형상을 보기만 해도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해탈을 얻게 되느니라. 관세음보살은 온갖 신통과 자비의 지혜로 세상의 모든 국토에 몸을 나투어 중생을 제도하시느니라. 지옥에 빠진 이를 구하고 굶주린 아기를 구하며 어두운 축생의 세계를 벗어나게 하고 사람과 하늘의 세계에까지 두루 머무시며 괴로움을 덜어주시느니라. 청정한 빛은 여명처럼 어둠을 몰아내고 법의 비를 뿌려 중생의 번뇌를 씻어주며 칼과 무기로 가득한 전장 속에서도 관세음의 이름을 부르면 모든 분쟁이 사라지고 평화가 깃드느니라. 그 이름은 하늘의 범음과 같고 바다의 파도 소리처럼 깊고 넓으며 세상 모든 소리 가운데 으뜸이 되느니라. 고요한 마음으로 그 이름을 부르면 어둠이 걷히고 생사의 두려움마저 물러가며 중생에게 끝없는 복과 지혜가 따르느니라. 그리하여 모든 중생은 관세음보살을 깊이 믿고 정성으로 예배드려야 하느니라. 이때 또 다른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보문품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며 관세음보살을 마음 깊이 염하고 공경한다면 그 공덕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며 온갖 중생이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지극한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관세음보살의 위대한 이름을 듣고 그를 외우고 믿는 이마다 고통에서 벗어나고 영원한 기쁨과 해탈을 얻게 되느니라.